안녕하세요. 모델하우스티비 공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화성시그니처H 장기전세 임대 아파트입니다. 부동산 시장의 불황 및 경기 불황으로 내 집 마련보다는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찾는 이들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인데요. 특히 화성시그니처H 장기전세 임대 아파트는 주택보증공사에서 전세금에 대한 보증을 해주고 안심 전세 대출로 인해 전세가의 팔십 퍼센트 이상 저리의 대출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실입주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렴한 금리로 주택보증공사에서 보증을 해주는 안전한 아파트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화성시그니처H 장기전세 임대 아파트는 십 년 동안 전세가로 거주하시다가 사업 승인 시 확정되는 확정 분양가로 십 년 후 분양 전환을 받을 수 있는데요. 계약 시에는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 준비하면 이십오 평형, 삼십 평형, 삼십사 평형에 대해 입주시까지 별도로 들어가는 비용이 없다고 합니다. 중도금은 대출을 진행하지 않고 주택기금에서 공사대금 대출을 해주기 때문에 입주시까지는 추가로 들어가는 돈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투자자분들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초기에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하고 실입주를 하지 않더라도 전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계약과 동시에 억대의 프리미엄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투자를 하는 분들이나 실거주를 하는 분들도 세금에 대한 부담으로 주택을 구입하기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화성시그니처H 장기전세 임대 아파트는 입주 후 십 년 동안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양도세가 없으며 전매를 하더라도 부동산을 양도하는 게 아니라 거주권, 전매권, 전월세 권리를 양도하는 거라서 별도의 세금 없이 수익이 가능합니다. 특히 실입주를 하지 않더라도 재임대를 통하여 십 년 동안 안정적인 월세 수익도 가능하다는 게 큰 메리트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재지는 화성시 기안동 사오칠 다시 팔 번지 일원에 지하 이 층부터 지하, 지상 이십 층까지 총 천사백팔십사 세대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토지 면적 이만 이천칠백삼십칠 평으로 용적률 이백십이 퍼센트로 지어지게 됩니다. 민간임대 촉진법에 의한 토지 권한 확보 팔십 퍼센트 이상 사업지 확보 시 사업 승인 및 이십 퍼센트 토지 수용 가능하게 되어 있으며 시그니처 H 장기전세 임대 아파트가 들어가는 현 토지는 토지 매매 계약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토지 확보를 한 현장입니다. 가입 자격으로는 만 십구 세 이상 성인이면 누구나 가입 가능한 아파트입니다. 화성 송산 그린시티가 개발 예정이며 향후 배후 수요는 계획 인구 십오만 명 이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교육 환경도 좋은데요. 단지 내 국제학교가 예정되어 있어서 교육 수준도 우수하며 반경 오백 미터 이내에 대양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이 킬로미터 이내에 열네 개의 초등학교와 중학교 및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또한 홍익대학교 사 차 산업혁명 캠퍼스와 수원대학교도 인접해 있습니다.
교통환경으로는 화성시 교통중심인 봉담아이씨를 통해 서울 및 경기도 전역에 접근이 용이하며 호매실 광교 간 지하철 개통 예정으로 교통 입지가 탄탄해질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일 차 모집 후 이 차 때는 가격이 인상된다고 하니 일 차 회원으로 빠른 가입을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계약과 동시에 억대의 프리미엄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재 홍보관은 수원 고색동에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셔서 직접 보시고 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홍보관 방문은 사전 예약제로 운영한다고 하니 대표번호로 꼭 전화 주시면 예약자에게 한해 사은품도 드린다고 합니다. 담당자 공팀장을 지명하시면 방문 사은품, 황금열쇠 이벤트도 있으니 방문하시기 전 꼭 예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